하나님 아버지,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셨던 주님께서 오늘날도 물질이 없어서 뭐를 못하시는 게 아닌 줄 믿습니다. 주님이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인정해 놓으시고 이미 인쳐 놓으셨습니다. 그 피로 인쳐 놓으셨습니다. 우리가 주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 주께서 그 경외하는 자에게 쌓아놓으신 은혜를 풀어줄 줄 믿습니다. 주님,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이가 아버지 그 모든 영권, 인권, 물권을 주시지 않을 리가 없는 줄 믿습니다. 주님, 이 시간 믿음으로 올려드린 제물을 축사해 주셔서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, 하나님의 권능이, 하나님의 그 축복하심이 만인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도록 이 물질을 축복해 주시고 올려드린 한 분 한 분 심령을 축복해 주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